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저희들 잠에서 깨워주시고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며 건강을 허락하시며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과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매일매일 허락되어지는 말씀 속에서 발견하고 분별하며 그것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악된 것들 하나님 다 주께 아뢰고 용서함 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죄로부터 멀어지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고자 예수를 닮아가고자 날마다 나의 삶을 돌아보고 나의 마음의 중심을 돌아보는 그러한 겸손함과 또한 선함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한순간도 온전하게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매 순간마다 성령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근심 걱정 다 내려놓게 하시고 그 안에 채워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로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엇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욕망대로 살면서 여러분을 조롱하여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디 갔느냐? 잠시만요. 네, 그래서 읽겠습니다. 사 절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디 갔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 때부터 그러하였듯이 그대로, 그냥 그대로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이 오랜 옛날부터 있었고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말미암아 형성되었다는 것과 또 물로 그때 세계가 홍수에 잠겨 망하여 버렸다는 사실을 그들이 일부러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있는 하늘과 땅도 불사르기 위하여 그 동일한 말씀으로 보존되고 있으며 경건하지 못한 자들이 심판을 받아 멸망을 당할 날까지 유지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는 베드로후서 삼 장 말씀, 특별하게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가 이번 오월 달에 속회 모임하실 때 함께 나누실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 삼 절부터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면 세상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올 것이다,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이제 하게 되죠. 지금도 우리는 그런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 교회를 다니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손가락질 당하는 일들이 있죠. 물론 예전처럼 굉장히 큰 뭐 박해를 당한다거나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초를 당하는 일은 예전만큼 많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알게 모르게 손가락질 당하는 일들이 이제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걸 굉장히 크게 느꼈던 것이 언제냐면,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는데 한 한국에 계신 사십 대 후반의 목사님이에요. 그런데 어떤 이유 때문에 목회를 이제 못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목회자들도 이제 나름 이제 전문직입니다. 그래서 이 전공 과목을 벗어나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목회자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목회를 관두면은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한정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그 목사님은 물류를 배달하는 일, 음식을 배달하는 일, 뭐 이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이제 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아이들은 또 세 명이나 있어서 아이들을 키우고 가족들을 건사하기 위해 어, 노력하고 있다라는 뭐 그런 영상을 찍어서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뭐 아는 목사님은 아니지만 남 얘기 같지 않다라는 마음에 이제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영상의 댓글을 좀 보는데요. 그 댓글에 굉장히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회자가 고생을 많이 안 해봐서 그렇다. 뭐 다들 그렇게 산다. 뭐 맞는 말일 수도 있겠지만요. 지금 그 목사님은 자신이 주어진 환경 속에서 이제 최선을 다해 어떻게든 가족을 잘 먹여 살려보려 노력을 하는 와중이면 응원해주면 좋겠고 또 어, 힘을 실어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 댓글들이 많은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는 그, 그분들이 그 목사님을 알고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그냥 목회자에 대한 모습, 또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에 대한 모습 속에서 무엇인가 사람들이 굉장히 조롱하거나 혹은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금방 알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뭐 뉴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또 기독교에 대한 실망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알고는 있었지만 그게 이 정도로 심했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어, 그런 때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교회가 또 목회자들의 연약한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의 어, 마음에 다 차지 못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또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 자체에 대한 그런 편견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뭐 너희들만 뭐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구별된 사람이냐, 너희들만 거룩한 사람이냐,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요즘 시대에도 이렇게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 또 왜 거기에 시간을 그렇게 쓰냐, 물질을 그렇게 쓰냐, 이제 네 인생 즐겨야지, 왜 언제까지 교회에 머물러서 교회 일만 할 거냐, 이런 이야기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과 친구인 분들은 한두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때가 분명하게 올 것이다 라고 오늘 베드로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 예수를 믿는 것을 조롱할 때가 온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때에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결코 어, 잊지 말아야 하고 또한 마음에 두어야 하는 것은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은 하느님이시고 또한 예수의 재림과 더불어 이 땅에는 심판이 올 것이다라는 성경에 쓰여져 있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계셨죠. 약속해 주셨죠. 이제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면서 내가 다시 올 것이다. 다시 너희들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재림에 대한 약속을 하신, 하십니다. 그리고 구약을 보더라도 그 메시아가 다시 오실 때에는 세상의 모든 심판이 있을 거다. 마지막 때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한다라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즉 결국에 이렇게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손가락질하고 또 여러 가지 성경에 나오고 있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이 지금 현실에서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때가 가까워 왔다라는 거죠. 심판의 때가 가까워 왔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물론 그 심판의 날이 오늘 올지 내일 올지 혹은 백 년, 이백 년 혹은 천 년 후에 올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 사도는 팔 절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때는 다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하루하루씩 나누면서 오늘은 땅과 하늘을 나누고 물과 바다를 나누고 이러한 일들을 하는 게 하루씩 잡혀 있지만, 이제 우리가 다들 뭐 많이 성경 공부하셔서 아시는 것처럼 신학자들과 많은 사람들의 연구를 통하여 보았을 때 그 하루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하루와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땅과 하늘이 나누는 게 하룻밤 만에 일어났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루는 더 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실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예요. 재림의 때가 금방 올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금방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의 금방이 언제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을 통하여 심판의 때가 다다르는 것은 오늘 오든 내일 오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구 절에 보면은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라고 구 절에, 구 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즉 심판이 더디 오는 것 같고 마지막 때가 언제 오느냐 마치 오지 않을 것처럼 생각이 드는 이유, 그렇게 생각이 들 텐데 그게 왜 그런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은 오늘 심판하냐 내일 심판하냐가 아니라 한 명이라도 더 멸망시키지 않고 회개하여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는 그 재림의 때를 마지막 영년까지 늘리실 수도 있겠죠. 최대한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한 노력들을 하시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시는 일, 영혼을 구원하시는 일에 온 마음을 쏟고 계신다라고 우리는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와 더불어 이 재림이라는 것은 분명하게 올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인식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았을 때 모르겠어요. 뭐 하나님의 때를 언제일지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보다 우리의 삶이 먼저 끝나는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죽음이라는 것이 언제 우리에게 다가올지 알지 못하는 거죠.
지난주에 깜짝 놀랄 소식을 제가 듣고 어, 참 마음 아픈 일이 있었는데, 한국에 같이 공부하던 제 친구가 있습니다. 저랑 나이가 같아요. 그 나이가 같은 친구가 갑자기 차 사고가 나서 세상을 떠났다라는 소식을 학교 동기들의 그 동기 채팅, 채팅방에서 듣게 됐습니다. 이제까지 뭐 친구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거나 어머님이 돌아가시는 그런 일들을 나누는 것들은 여러 번 있었는데, 친구가, 제 나이 또래 친구가 죽는 걸 들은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게 되더라고요. 사실 뭐 아직 저는 죽음을 생각하기에는 조금 젊다라고 저도 생각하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 생각할 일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친구의 소천, 소천한 소식을 들으면 이 죽음이라는 게 언제 나에게 다가올 수도 있겠다, 언제든지 다가올 수도 있다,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니 어, 마음이 달라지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이 친구도 차 사고가 나서 이제 죽게 되었는데, 어, 우리가 아무리 운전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우리 차를 갑자기 들이받으면 갑자기 우리도 세상을 떠날 수도 있는 겁니다. 난 잘못이 없지만 내가 아무리 잘해도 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죽음이 굉장히 가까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이 우리 어, 신앙생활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 신앙을 더 깊어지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죽음을 가까이 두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작은 것들에서 감사함과 소중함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내가 오늘 밤에 내 생명이 끝난다는 것을 안다면 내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수없이 건넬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에게 잘해주었고 내가 고마웠던 마음 가졌던 사람들에게 일일이 전화를 걸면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라며 내 삶을 마감하는 시간들을 갖겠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 내 인생을 지금까지 어, 지켜주시고 이렇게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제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라는 기도를 드리면서 그 죽음을 맞이하겠죠. 즉 죽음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소중한 마음, 또한 감사한 마음, 또한 너그러운 마음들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죽음과 재림, 뭐 언제 뭐가 먼저일지 모르지만 똑같은 것입니다. 죽음 후에 심판이 있고 재림 후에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두고, 즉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가 어, 가장 중, 어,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을 때 죽는 것이든 재림한, 재림이 오는 것이든 똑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생각했을 때 우리 가운데 곧 재림, 즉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심판의 날이 올 것이다라는 것을 내가 마음속에 두고 살아간다면 우리에 대한, 우리의 삶에 대한 자세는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때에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곧 나를 보게 될, 내가 재림하고 나서 나를 볼 사람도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재림이 금방 올 것이다 라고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해 드렸던 것과 같이 예수님을 믿은 그 초기 기독교인들이 이 사복음서를, 복음서를 쓸 생각을 안 했어요. 쓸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곧 예수님 모셔 재림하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쓸 일도 없었고 뭐 이런 이유가 없, 기록을 남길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한 삼십 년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일 세대들, 즉 예수님께 부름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던 일 세대들이 재림보다 먼저 죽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죽어가는 일들이 생기니까 이제 교회 지도자들이 어, 우리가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기록들을 남기기 시작한 게 복음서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또 신약 성경으로 우리에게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들은 재림을, 즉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의 곳이 금방이다라는 믿음을 어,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믿음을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더 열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었고 구원, 즉 생명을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었으며 내가 그 속에 모든 것을, 삶의 모든 걸 쏟아낼 수 있었던 거죠. 우리도 물론 그때와 똑같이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뭐 오늘 내일 예수님이 올 거다라고 확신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시, 그러한 시대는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핵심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 핵심은 주님은 언제든지 오실 수 있다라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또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 곁으로 우리가 갈 수도 있다라는 믿음이죠. 그런 생각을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마음, 내 가족을 바라보는 우리 마음, 심지어 죽기 전까지 내가 이 사람만큼 절대로 용서하지 못해 라고 하는 경우는 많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원수마저도 그래, 내가 이제 당신을 용서합니다 라는 마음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 죽음이 가까이 있다, 하나님을 만나는 때가 가까이 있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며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우리의 마음에 그 꽉 붙들고 있었던 그 경직된 우리의 마음이 이제 부드러워지고 풀어지게 되죠. 그래, 이제 내가 하나님 곁으로 가는데 뭐 하나 더 붙들고 내 자존심 지키고 내 뭐 명예 지키고 이런 게 뭐가 중요하겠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 누군가가 싸움을 걸어도 같이 맞받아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져주는 거죠.
그냥 이해해주고 맙니다. 또 무엇인가 주어진 것들 속에서 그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 조금 부정적이거나 혹은 두려운 마음, 좀 피하고 싶은 마음으로서 다가올 수 있지만요. 이건 사실 굉장히 큰 은혜입니다. 이러한 신앙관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와 나의 모든 것이 너무나 소중한 것을 알 수 있다는 그 은혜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바라보기보다는 그래, 그러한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오늘도 아까도 우리 같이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눈을 뜨게 하신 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모든 기계를 작동해서 이렇게 예배에 참여하는 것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한 마음들이 끊이지 않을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재림신앙 또 심판에 대한 신앙이 중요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어진 것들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재림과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또는 그것에 대한 우리의 자세에 대하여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막연하고 때로는 두려운 마음이 드는 마지막 때이지만 오히려 그 때가 있음에 감사와 자족함을 가지고 삶을 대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러한 신앙을 온전하게 또는 건강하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주어진 가족과 교회 공동체와 나의 삶의 모든 것들 속에서 감사함과 또한 이제까지 붙들고 있었던 나의 자존심과 나의 명예와 지금까지 의롭다라는 것을 붙들고 살아왔던 그 모든 것들, 가장 중요한 예수, 예수만 변하지 않는다면, 변질되는 일이 아니라면 너그러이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나에게 주어진 게 얼마나 많고 감사한 일인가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오늘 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 하여도 감사함과 기뻐함으로 그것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더 마음을 쓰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